내가 지금 느끼는 이 감정들은 true.
딱 요 코에 딱 요 코. 중학교, 고등학교 수험생들 딱 들고 오는 코가 다 요런 코예요. 2004년생. 와. 안녕하세요. 김준호 박사의 성형 맛집입니다. 걸그룹 ive 멤버 원영 씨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명이 장원영이라고 하고요. 2004년 8월 31일생. 키가 173이에요. 꽤 크네요. 키도 크지만 얼굴도 작으니까 비율이 굉장히 좋네요. 데뷔할 때는 168이었는데 지금도 점점 커서 173, 패션 모델 그런 비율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, 오늘은 얼굴을 먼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면 사진을 봤을 때 코가 저는 눈에 딱 띄어요. 어떤 느낌이냐면은 요즘에 어린 친구들이 좋아하는, 정말 요즘 고등학생들, 20대 초반 학생들, 이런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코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딱 가지고 오는 그 사진의 코 모양하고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요. 적당한 길이와 적당한 각도. 요즘은 너무 길거나 너무 높은 것도 좋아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이 각도가 옛날에 미인이라고 생각했던 각도보다 살짝 더 들린 느낌이에요. 지금의 10대 후반, 20대 초반과 40대, 50대 한 20년 동안에 이 얼굴의 옆선이 좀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요 윗입술의 부분이 굉장히 입체감 있게 바뀌었어요. 요 입술과 코가 닿는 요 부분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튀어나왔다. 중안면부가 들어가고 윗입술이 돌출입처럼 튀어나와 있는 경우에는 코가 짧아지면은 굉장히 이상해져요. 그런데 이렇게 윗입술이 수직으로 떨어지고 코와 입이 닿는 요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이런 얼굴형에서는 코가 좀 짧고 코끝이 살짝 들려도 굉장히 입체감이 있고 이뻐요. 원영 씨 같은 경우에는 얼굴형이 너무 이뻐요. 동글동글하고 또 하나는 눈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의학용은 아니지만 이렇게 아웃라인이 살짝 생기는 경우가 특히 메이크업을 했을 때 눈을 훨씬 강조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아웃라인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이 앞에 모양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그래요. 이 원영 씨 같은 경우에는 몽고주름이 아예 없는 눈이거든요. 이런 눈인 경우에는 쌍꺼풀이 어느 정도 두께만 있더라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아웃라인이 되죠. 이런 눈 같은 경우에 가장 눈의 크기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. 물론 눈 자체도 크지만 쌍꺼풀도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다 있는 경우에 이렇게 라인을 적당히 그리기만 해도 눈이 아주 강조되게 보일 수가 있죠. 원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이 눈이 굉장히 매력 포인트다.
원영 씨 같은 경우에는 눈동자가 너무 시원하게 이쁘게 보이죠. 쌍꺼풀이 만약에 두꺼운데 눈이 제대로 안 떠져서 눈동자가 한 절반밖에 안 보인다. 졸린 눈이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다시 해야 되는 케이스가 되는 거고, 원영 씨 같은 경우에 눈동자가 아주 동그랗게 잘 보이죠. 그래서 눈동자가 동그랗게 잘 보이고 쌍꺼풀도 충분히 시원하게 아웃라인으로 가고 눈 구멍 모양도 앞 모양 뒤에 모양도 다 이쁜 이런 삼박자가 다 맞는 이런 모양을 원한다면 눈이 들어가고 나온 거라든지 겉눈썹의 간격이 너무 좁다든지 이런 절대 못 고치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지만 여러 가지 수술 방법들을 사용을 해서 수술을 하면 이런 비슷한 눈까지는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